안녕하세요, Lovely Chia입니다. 오늘은 스타일난다의 내추럴 스프링톤 뜨개끈 보닛 모자를 소개시켜 드리고자 해요. 음, 얘는 그린 색깔이고요. 얼마 전에 스타일난다가 세일을 해서 <laughs> 굉장히 저렴하게 득템했습니다. 원가도 만원대 후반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고, 저는 이 모자를 음, 바람의 모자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일단 고슬고슬한 뜨개 재질로 되어 있고 굉장히 가벼운 모자예요. 이렇게 탄력성도 있고 어, 바람이 안감이 없거든요. 그래서 바람이 불면 모자 안으로 바람이 슝슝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름에 정말 찰떡인 모자고요. 그 다음 <laughs> 세일한 관계로 연베이지도 데려왔어요. 아이보리랑 연베이지랑 좀 고민을 했는데요. 일단 때도 좀 덜 탈 것 같고 개인적인 취향이 좀 자연에 가까운 색상을 좀 좋아해서 연베이지, 아무래도 어, 옷 색상을 좀 타지 않는 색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초록은 좀 색상을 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연베이지, 이제 목의 끈이 저는 맨 처음에 장식인 줄 알았는데 모자를 고정할 때는 목의 끈을 이용해야 될 때도 반드시 있을 것 같아요. 바람이 많이 불면 어, 머리, 모자가 머리에 고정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근데 살짝 이렇게 매줬는데 어때요? 귀엽네요. 마이너스 십 년? 네, 그리고 이제 우리 큰딸 쭈니하고 함께 찍어봤어요. 어, <laughs> 우리 쭈, 쭈니 귀엽죠? 이날 목욕을 해서 어, 제 얼굴은 안 보이고 쭈니 눈만 보이네요. 네, 그래서 모자를 쓰니까 바람이 불고 기분도 너무 좋아져서 에, 열심히 또 우리 둘째 딸 콩이랑 또 <laughs> 찍어봤어요. <laughs> 다 찍어봐야죠. <laughs> 우리 막내딸은 또 너무 귀엽고 <laughs> 그렇습니다. 엄마가 막 예쁜 척을 하는데도 <laughs> 반응이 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어, 바람이 정말로 시원하게 통하는 <laughs> 그런 모자였어요. 지금 여, 이것은 착용샷인데요. 보시다시피 모자가 머리를 얽매이는 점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정말 붕실붕실 모자가 머리 위에 떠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편하고 바람도 정말 잘 통하고, 어, 이거는 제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저 머리가 상당히 큰 편인데도 잘 이렇게 <laughs> 감싸주더라고요. 자연스럽죠? 바람 모자 어떠세요?